토스트 만드는 게 이렇게 쉽다고요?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반갑습니다. 써니라이프의 써니입니다. 편안하게 잘 주무셨나요? 이제는 조금씩 추워지니까 아침에 일어나기가 더 싫어요. 그러지 않나요? 어쨌든 일어났습니다. 아침 준비할게요. 자, 오늘 아침 재료는 이거예요. 뭘까요? 맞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토스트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햄, 치즈, 계란, 사과, 파, 빵 한 조각, 식빵1조각, 그리고 우유. 자, 빵은 반을 나눠주세요. 아들은 아침 준비 중이에요. 항상 제 영상에는 드라이기 소리가 들리죠? 죄송해요. <laughs> 아들이 지금 샤워를 하고 머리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계란은요. 계란 토스트 하나 만드는데 두 개면 충분해요. 그리고 소금 한 꼬집 정도 살짝 간해주시고요.
이제 만들기.
자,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버터 있으시면 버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달궈진 팬에 불을 아주 약하게 해주세요. 불을 아주 약하게 조절을 하시고요. 준비했던 계란을 다 쏟아 부으세요. 자, 그리고 다 팬 다 이용하시고요. 넓게 펴진 계란을 토스트를 올립니다. 자, 토스트는 한번 뒷면을 적셔주고요. 자, 뒤집어서 두세요. 자, 지금 보면 간격이 띄워져 있죠? 한번 적시고 뒤집고 간격을 띄워서 마주보게 둡니다.
지금은 초간단 토스트 만드는 중입니다. 꼭 따라 해보세요.
천천히 골고루 익혀주시고요. 가장자리를 봤을 때 충분히 익을 때까지 건들지 마세요. 지금 뒤집으면 찢어져요. 조금 더 익혀주세요. 계란이 천천히 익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건 너무 쉽고 너무 빨리 할 수 있는 거여서 급하지 않게 하셔도 돼요. 천천히 가장자리를 보면서 충분히 익혀주세요. 천천히 익어가고 있고요. 한번 움직여보세요. 자, 움직여진다라는 거는 아래쪽이 잘 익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움직여질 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집었어요. 색깔이 어때요? 좀 탄 것 같나요? 아니에요. 네, 충분히 괜찮고요. 자, 겉에 튀어나온 부분을 위로 위로 올립니다. 이렇게. 자, 천천히 하세요. 이거는 뭐. 자, 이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아 올리고요. 이제 다시 한번 자, 톡톡톡톡 해서 잘 붙여주시고요. 자, 나머지 재료를 빵에다가 올릴 거예요. 치즈 올리고요. 한쪽에는 햄을 올려요. 자, 저는 넉넉하게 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사과. 네, 그래서 이렇게 사과도 이렇게 올립니다. 자, 끝났어요. 그리고 반으로 계란이 한쪽에 익었을 거예요. 반으로 접으면 끝납니다.
반으로 접어볼게요. 짠! 우와! 너무 맛있겠다, 그쵸?
어때요? 정말 맛있게 보이지 않아요? 정말 맛있어요. 아침에 사과 좋잖아요. 사과 꼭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Makes you wonder.